안녕하세요. 강원도 홍천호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날씨가 아까 흐리다가 조금 더 해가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날씨는 춥죠. 이렇게 주변 풍경이 이렇게 생겼어요. 근데 집이 판넬로 지은 집이 있는데 근데 좀 분위기가 좀 괜찮아요. 이 산세가 좋아가지고. 아, 이거 보세요. 옆에 있는 철골 구조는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이 집만 봤을 때는 그림이네. 뒤에 산세가 예쁘죠. 멋있고 웅장한 어떤 남성적인 면과 여성적인 면을 갖고 있는 이런 산세야. 이 집은 표현하자면은 판넬로 지은 집이에요. 60평, 50평 되는데 5천 정도면 지은대요. 근데 앞뒤로 저렇게 창문을 해놔가지고 조망권이라든가 일조권 이거 좋겠는데요. 어쨌든 뭐 집은 저렴해도 아주 산세가 아주 그냥 뭐 최고네, 최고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